자, 반갑습니다. 오늘 날짜 일월 이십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후 여덟 시 이십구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 원익홀딩스 분석을 제가 해드릴 건데, 일단 음봉으로 마감을 오늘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중에 이, 삼 퍼센트까지 좀 살짝 갭상승했다가 좀 빠졌죠. 어, 빠졌고, 그리고 오늘 종가 이제 사만 오십 원으로 마감했고요. 그리고 엔엑스티에서는 소폭 반등해주면서 사만 이백오십 원으로 이제 종가 마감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시간에는 제가 이제 원익홀딩스에 대한 첫 번째 뉴스 해석, 어, 뉴스 해석을 제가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차트 방향에 대해서 제가 또 오늘도 확실하게, 어, 진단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요, 우리 여러분들한테 반드시, 어, 요복이 찾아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이제 따봉 버튼 있죠, 여러분들? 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또 꾹꾹 눌러주시면은 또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네. 자, 원익홀딩스. 아, 자, 최근에 지금 오늘 수급, 수급이 좀 들어왔던 섹터가 있죠. 오늘 자, 이차전지 쪽, 그죠? 전고체 배터리 쪽, 이차전지 쪽이 굉장히 강한, 아, 섹터의 흐름을 보여줬다는 거고, 지금 이제 전기차 이외에도 지금 로봇 있죠. 그죠? 어, 로봇에도 지금 이제 이런 이차전지 중요성이 좀, 어, 활발하게 좀 움직임이 나오면서 이차전지에 대한, 어, 수급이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반도체, 그죠? 음, 반도체 관련주들 또 이제 또 급등이 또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 이제 로봇주들, 그죠? 오늘 로봇주들이 이제 좀 살짝 움직였다가 장 초반부터 이제 쫙 빠졌죠. 빠지면서 좀 개별적으로 좀 움직임이 나오는 장세가 이렇게 좀 이어졌고, 나머지는 이제 이렇게, 어, 뭐 개별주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바이오주, 특히 이제 바이오주는 알테오젠이 좀 한번 무너지면서 좀 크게 좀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건데, 알테오젠이 이제, 어, 로열티 이 퍼센트를 받는 바람에, 오 퍼센트인 줄 알았는데 이 퍼센트 받는 바람에 좀 급락이 나왔었죠. 그죠? 음. 그래서 지금 내일도 아마 이차전지 쪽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좋을 것 같은데, 자, 최근에 이 로봇주들이 굉장히 강세였어요. 그죠? 강세였는데, 어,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원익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그죠? 로보틱스가 있는데, 어, 이번에 한번 수혜를 받아가지고 좀 급등 하나 했더니 안 받았죠, 수혜를. 그죠? 이거 지, 이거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이거 왜 수혜를 안 받았냐? 일단은, 자, 이거 상장, 그죠? 실질적으로 상장이 된, 어, 상장이 된 우리나라 이제 국내 상장된 로봇주들로 이제 수급이 아예 간 겁니다. 그죠? 원익홀딩스는 어떻게 보면 이제 실질적인 로봇주가 아니죠. 어, 원익 로보틱스가 있잖아요. 그죠? 어떻게 보면 그 원익 로보틱스가 만약에 상장이 되어 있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수급받아서 굉장히 세게 갔을 겁니다. 아, 근데 얘는 지금 수급받지 못하고 오히려 이제 실질적인 로봇주로 수급이 몰리면서 얘는 소외를 당했다라는 거고, 지금에 대한 움직임은 뭡니까? 그냥 이제 반도체 쪽이죠. 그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반도체 쪽에, 어, 좀 영향을 받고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뉴스 분석 좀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주요 기업 생산 확대에도 메모리 칩 부족 해가지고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속이 될 전망이다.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비자, 그죠? 어, 소비자용 디램을 아예 그냥 생산 중단해 버렸어요. 그리고 기업용 디램을 생산하겠다. 이쪽이 돈이 되니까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치비엠 쪽, 그죠? 돈이 되니까 이쪽을 이제 좀 주력을 하는 것 같고, 어, 지금 중국도 지금 활발하게 움직임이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그 기술 빼돌렸죠, 그죠? 어, 진짜 이거는 너무나 악랄한 짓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어쨌든 어, 문단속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어, 어쨌든 이렇게 메모리칩 부족 현상이다. 자, 에이아이 확산에 아, 반도체 장비 호황 이천이십칠 년까지 역대 최대 규모 전망이 나온다. 이런 소식이 나왔고, 에이치비엠 첨단 패키징 아, 투자 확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자회사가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 아, 일단 원익 아이피에스, 그죠? 원익 아이피에스가 아, 반도체 그리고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 핵심 장비 생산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죠? 자, 계열사고, 그리고 원익 이제 머티리얼즈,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특수가스를 만들죠. 특수가스, 그죠? 특수가스를 만듭니다. 그래서 특수가스가 이제 반도체 그리고 디스플레이에 또, 어, 필요한 필수적인, 어, 공정이 필요한 요소라는 거고, 원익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 삼전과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어, 납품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큐엔씨, 큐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도체용 쿼츠죠, 쿼츠. 석영이라고 봅니다. 석영, 그죠? 석영. 요 시장에 대해서는, 석영 시장에 대해서는 글로벌 일 위입니다. 여기가 큐엔씨가 어, 대단한 회사입니다. 어. 그래서 요 계열사들이 지금 열심히 지금 움직여주면서, 어, 지금 앞으로 이제 이 반도체 호황 그리고 반도체 장비까지 호황장이 열리면서, 어, 이 원익 홀딩스의 주가는 앞으로 크게 여러분들 움직일 가능성 매우 높다는 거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천십육 년 반도체 산업 트렌드 전망 보시면은 지금 이제 반도체 이 시장 규모 이 부분에서 지금 컴퓨팅, 그죠? 컴퓨팅 디바이스가 어, 거의 한, 어, 한 삼십 퍼센트 차지하고요. 그리고, 어, 서버 네트워크 장비, 이쪽이 이제 에이아이 쪽이죠. 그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두 개가 다 이제 에이아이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가 한 삼십, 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그죠? 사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차지하고 칠십 퍼센트니까 나머지가 이제 차량용 가전 산업입니다. 그죠? 지금 이제 바야흐로 이제 에이아이 시대 때문에 이쪽이, 어, 비율이 훨씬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용 반도체도 앞으로 이제 급증할 예정이고, 그리고 서버 네트워크, 여기는 이제 향후 오 년간, 어, 데이터 트래픽 급증, 급격한 증가로 이제 그, 어, 증가 때문에 앞으로 이제 시장에 이천삼십 년에는 총 데이터양 반도체 시장 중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것이다. 이런 예상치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까지는 넉넉하게, 어, 반도체 공급난이 계속 지속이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용 반도체, 아, 여기는 이제 이천삼십 년에는 또 이제 이백삼십억 달러까지도 이제 성장을 계속 이룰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엔피유 탑재된 스마트폰, 피씨 등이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며 시장 규모가 어, 점점 이제 상승한다. 그죠? 구십에서 백억 달러였던 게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에서 삼백, 사백, 아, 사백에서 사백삼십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이다. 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산업용 반도체, 아, 여기도 계속 꾸준히 성장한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천삼십 년 이후 이 반도체 영향을 미칠 아, 주요 미, 미래 기술, 기술 보시면은, 잠깐 제가 물 좀 마실게요. 이 목이 타가지고. 음. 자, 이천삼십 년에 이제 영향을 미칠 주요 미래 기술 보시면은 어, 에이지아이, 에이지아이가 있죠. 자, 에이아이가 있는데 이 에이아이의 레벨을 뛰어넘는 게 바로 에이지아이입니다. 자, 이게 에이지아이가 뭐냐면 제가 저번 시간에도 보여드렸지만 이제 인간 수준, 이 인간 수준 이상의 인공지능을 말해요. 지금 이제 챗지피티 그리고 제미나이, 구글의 제미나이, 자, 이거보다도 훨씬 성능이, 그러니까 어, 성능이 월등합니다. 월등히 높습니다. 에이아이 이 성능 자체가. 그래서 고성능은 마찬가지, 뭐 당연한 거고, 여기에 감정까지, 그죠? 거기에 저 윤리적 확장성, 확장성, 그다음에 자아 능력까지 다 이제 갖춰놓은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 시대를 넘어서 에이지 시, 뭐 에이지아이 시대가 온다. 오픈 에이아이 샘 올트먼이 또 이렇게 미리 예견했죠. 그래서 요 시장, 그리고 완전 자율주행, 어, 휴머노이드 시장, 그리고 양자 컴퓨터. 양자 컴퓨터는 이제 좀 커지고 있는데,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이 가장 어, 강력합니다. 어, 중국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암호화폐단 말이죠. 그죠? 암호화폐. 그죠? 비트코인 암호화폐인데 양자 컴퓨터를 이걸 뚫어, 뚫을 수 있다. 뭐 한 이 분 만에 뚫어버린다? 이런 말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양자 컴퓨터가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이 가상화폐도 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다. 어떻게 보면. 그죠? 가치가 좀 하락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음. 어쨌든 이쪽 시장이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로봇주도 최근에 급등했었고 에이아이 관련주는 뭐 당연히 급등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또 완전 자율주행 또 이쪽도 굉장히 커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이 좀 소외됐다고 해서 사람들 완전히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우주 탐사 저는 굉장히 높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핵융합 에너지, 여기도 제가 어, 굉장히 높게 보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것도 꼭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이제 시총 천조를 넘었죠. 잠깐. 그죠? 어. 오늘 삼전이 막 이제 급등하면서 오늘 장중에 코스피 오천을 어, 딱 찍었습니다. 목표치 딱 달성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목표치를 좀 달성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 이제 조정이 좀 나오지 않을까 어, 해가지고 제가 아까 종목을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그죠? 아까 제가 이전 영상에서 보시면은 그 두산 에너빌리티 영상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거기 영상 보시면 제가 삼성 에스디아이도 제가 종가 베팅 해가지고 거의 한 백팔십 정도 좀 수익 실현했습니다. 아까 엔엑스티에서 어, 팔아버렸고, 그래서 지금 오늘 수익이 어, 삼백칠십 정도 됩니다. 삼백칠십 정도. 어, 그래서 제 단타 계좌를 제가 항상 저는 인증을 하죠. 음. 투명하게 다. 그래서 오늘 삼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내가지고 지금 누적 손익이 한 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이 계좌는 제가 이제 단타 계좌고 이천십육 년 시작해가지고 제가 구백만 원으로 시작했거든요. 구백만 원? 구백만 원 정도 시작해가지고 지금 쭉 해서 지금 얼마 됐냐? 이천육백 됐네요. 그죠? 음. 어, 이천육백. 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어, 계좌 인증을 합니다. 계좌 인증을 하고 있고요. 대부분의 유튜버들이 뭐 구십팔 퍼센트가 거의 안 하고 있지만, 아, 저는 이게 항상 문제라고 말씀 제가 드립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딱 이 퍼센트만 지금 인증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구십팔 퍼센트의 이런 사람들이 여러분들 저는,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 유튜브 시장을 굉장히 더럽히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뭐 이들이 말은 잘할지언정 이들의 계좌는 저는 박살이 나고 있다. 아예 여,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계좌 인증을 못할 정도로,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어, 박살이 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그 우리 그 주식나눔 방 여기 텔레그램 방에다가 질문을 제가 좀 던졌죠. 그죠? 여기다 던져가지고 무슨 질문 제가 드렸냐면, 만약에 그 계좌 인증된 사람이랑 그리고 계좌 인증이 안 된 사람이 있다. 종목 분석을 이제 맡길 때 계좌 인증이 된 사람한테 맡길 거냐, 계좌 인증이 안 된 사람한테 맡길 거냐, 이렇게 제가 여쭤봤는데 몇몇 분들이 어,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여기 과반수를 다 이제 인증을 했어요. 그죠? 인정했는데 몇몇 분들이 이쪽을 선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너무 다 잘하다 보니까, 그죠? 말을 너무 다 잘하다 보니까 그냥 여기에 이제 현혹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시장이 더러워졌다는 거죠. 이 계좌 인증이 자랑을 하는 게 여러분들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절대 아니고요. 이 주식 방송하는 이 전문가라면요, 이 계좌 인증은 필수입니다. 계좌 인증은 곧 이꼬로 보다 실력이에요, 실력. 실력을 나타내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증이야, 증. 증인데 이거를 구십팔 퍼센트가 거의 다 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어, 그런 사람들 다 잘못되고 있다. 다 사기꾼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어, 조심하시고요. 진짜 저뿐만 아니라 계좌 인증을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뭐 수익 나든 손절, 뭐 손실이 나든 다 공개하고 있어요. 그죠? 매일까지 공개하고 있는데 우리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도 꼭 계좌 인증이 된 사람들 방송만들 꼭 보시기 바랄게요. 그런 방송이 정말 투명한 방송입니다. 이해됐죠, 여러분들? 음. 자, 일단 이제 원익홀딩스, 어, 일단 차트 분석을 좀 해, 해보자면은, 어, 제가 이제 이때 방송에서, 그죠? 어, 제가 여기 며칠이냐? 일월 이일, 그죠? 일월 이일 날 제가 방송에서 이제 원익홀딩스 제가 말씀 제가 드리면서, 자, 앞으로 이제 여기, 그죠? 이 사만 삼천팔백오십 원짜리 여기를 이제 돌파, 돌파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이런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미리 제가 예측해 드렸어요. 미리, 그죠? 미리 이렇게 제가 예측을 해드렸고, 지금 이때 당시에 뭐 많은 유튜버들이 뭐 이때 뭐 더 간다 더 간다 이제 외쳤긴, 외쳤지만 저는 이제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사파의 조정 파동 관점을 제가 본다 그랬어요. 저는 지지저항 이런 거는 기본적인 겁니다. 이런 것만 반-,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파동 분석이에요. 파동, 파동. 파동을 분석하는 사람입니다.
지지 저항 추세는요, 이거는 초등 과정이에요. 초등 과정이고 파동부터가 이제 고등 과정이에요. 고등 과정. 음? 여러분들도 이 제 방송 보시면서 공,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앞으로 이제 홀로서기를 하셔야 됩니다. 홀로서기. 어? 제가 언제까지 방송할 수 있, 있을지 모르겠지만 남한테 의지하지 않고 홀로서기를 하셔야 돼요. 남한테 의지해서 뭐 누구한테 뭐 가, 어디 업체에 뭐 가입하고 그래가지고 뭐 돈 번 사람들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들. 제 주위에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홀로서기 해야 됩니다. 홀로서기. 어? 홀로서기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직접 투자해가지고 직접 판단해서 투자해서 돈을 잃든 벌, 벌든, 어? 잃든 뭐 벌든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저도 이 계좌 이거 보시면요, 손실난 거 있습니다. 있어요, 여러분들. 보면은 어? 이 있잖아요, 이게 이날 사백만 원 손절했죠. 그죠? 어? 쭉 벌다가 사백만 원 손절하고, 그리고 최근에 삼백오십만 원도 손절하고, 십팔만 원 손절하고, 백육십만 원 어? 손절하고, 이렇게 하고 엎치락 뒤치락 치고받고 하다가 지금 천팔백 된 겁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해야 돼. 꾸준하게. 꾸준하게 매매를. 매매를 꾸준하게 해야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사파의 조정 파동에 있고 제 관점은 항상 이제 업데이트가 돼요. 저도 이제 어 여기 관점에서 계속 제가 설명드렸던 부분, 여기 돌파할 것이다 말씀드렸고, 돌파한 뒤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돌파했을 때, 원래 이제 제가 이 관점으로 봤죠. 그죠? 아시죠, 여러분들? 이 계단식의 상승의 관점으로 제가 봤었는데, 어 여기서 돌파 나온 거 보고, 이 돌파 나왔는데 뭔가 수급 제가 봤어요. 수급을 봤더니 어 여기서 좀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고 어 이제 앞으로 좀 조정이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짜리 여기가 일 차적인 눌림자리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차는 여기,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좀 본다 그랬어요. 왜냐면 이 삼 파동, 이전에 삼 파동의 이 고점분이 여기란 말이죠. 그죠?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자리까지도 봐야 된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일월 이십일 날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께 설명을 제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은 에이비씨의 조정 파동 관점, 그죠? 이런 에이비씨의 조정 파동 관점으로 좀 추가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제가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B파동의 이 반등 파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은 C파동의 어, 하락 추세 파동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뭐 두 가지 관점이죠. 지금 조정 파동의 관점 속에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떤 거냐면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그죠? 여기를 지금 이탈했어요. 자, 이탈했지만 그래도 올라올 수 있어요. 그러면 올라왔을 때 여기 위에서 만약에 놀아준다. 그러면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왔죠. 자, 이런 식으로 왔죠. 그러면 여기 위에서 놀아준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횡보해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얘는 횡보했다가 다시 이게 치고 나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이게 첫 번째 관, 어, 첫 번째 이제 관점이고요. 조정 파동 관점 속에. 두 번째는 에이비씨 조정, 조정 파동 나오고, 조정 파동 나오고 나서 바닥 다지고 다시 올린 거. 그죠? 이게 두 번째인데, 어, 어차피 이거 시간 차이입니다. 결국에 시간 차이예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시간 차이다. 어?
조정받고 좀 단기, 단기적으로 조정받고 좀 빠르게 올리느냐, 아니면 좀 시간이 걸려서 에이비씨 조정 파동 나오고 바닥 다지고 나중에 올리느냐, 결국 단기적이냐 중기적이냐 이 차일 뿐이지, 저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요 아직도 저는 어, 우상향 관점으로 보고 있어요. 왜냐? 일단 첫 번째로 반도체 부스트죠 지금. 그죠? 반도체 초호황 장세입니다. 초호황. 그죠? 초호황 장세고, 어, 그리고 로봇 신사업까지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 반도체에다가 로봇까지 하고 있는 정말 강력한 이 종목 중에 하나다. 아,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노다지다. 아, 진짜 금을 캐는 노다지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어, 원익홀딩스는 제가 이제 언제입니까? 자, 여기 영상 보시면은 제가 브이아이피 정보를 제가, 그죠? 오월 이십삼일 날, 그죠? 멤버십 정보를 제가 이제, 어, 원익홀딩스 제가 말씀드려 드렸었고, 오월 이십삼일 자리가 어디였습니까? 최저점이었죠. 이때 아무도 관심 안 가졌던 이 자리에서, 그죠? 원익홀딩스 작년 오월 이십이 자리날, 이십삼일 날 이때 제가 미리 말씀드려 드렸었고, 지금 몇백 프로 올랐냐면 거의 팔백 프로 넘게, 그죠? 팔백 프로 넘게 지금 엄청난 급등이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죠? 음. 그러니까 저는 미리 이런 종목을 잡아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제 방송에 대한 여러분들 신뢰를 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미리 좀 이렇게 말씀드려 드린 거고, 자, 그럼 이제 조정파동 관점 속에 있을 때, 그럼 이제 여기가 이제 일 차 이제 눌림목 구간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눌림목 구간은 삼만 오천백오십 원, 그리고 세 번째까지 이제 한 여기 삼 파동 아까 말씀드렸던 이 자리 한 삼만 삼천 원 요 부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조금씩 열어두면 조, 조, 그 좋으실 것 같아요. 왜냐? 이전에 여기, 어, 삼 다시 일, 그죠? 삼 다시 일, 그 다음에 삼 다시 이로 터미널 파동을 이제 움직였을 때, 여기서 한번 눌림 받을 때 이거 제가 삼만 천팔백 원짜리 여기 제가 미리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그죠? 이 파동 자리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오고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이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 자리는 좀 매우 높죠. 그죠? 어, 매우 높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삼만 천 원과 어쨌든 삼만 삼천 원, 삼만 천 원과 삼만 삼천 원 요 부분이, 어, 여기 삼 파동의 고점과 그리고 이전에 지지했던 요 구간에 겹치죠. 그죠? 겹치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뭐 한, 어, 한 팔십 퍼센트, 어, 거의 팔십 퍼센트 높은 확률로 반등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될 겁니다. 어, 반등이 시작될 거고, 여기서 바닥 다지고 올라가거나 또는 여기 자리에서 바닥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거나, 어, 이런 시스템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은 원익홀딩스는 지켜보는 단계지 여기서 뭐 공격적으로 막 매수하거나 그런 단계는 절대 아닙니다. 어, 일단은 천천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영상 한 번씩 여러분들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어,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어, 일단은 내일 그 이차전지 관련주 아까 말씀드렸던, 저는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 좀 팔았었는데 얘가 아까 한 이십 몇 프로까지 올랐나? 이십삼 퍼센트까지, 엔엑스티에서 이십삼 퍼센트까지 올랐단 말이죠. 그죠? 여기 보이시죠? 이십삼 퍼센트. 그래서 제가 종가 베팅 해가지고 이거 좀 먹고 지금 나왔고, 내일 아마 얘 좀 셀 겁니다. 셀 거고, 그리고 그 롯데, 아, 롯데 에너지 머티리얼즈 얘 상한가 같네요. 지금 엔엑스티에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렇죠? 그럼 내일 얘도 내일 갭상승 이렇게 띄우거나 한번 이렇게 좀 쏘는 그런 현상도 나올 법하다. 그렇죠? 오늘 거래대금도 좀 터졌죠. 거래대금이 백만 원, 천만 원. 어, 어, 거래대금도 좀 많이 터졌고, 그리고 미래 나노텍도 얘도 지금 엔엑스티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그죠? 거의 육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얘. 어, 엄청나게 급등했어요. 얘도 한번 갭상승해서 좀 띄울 가능성. 얘도 단타치기 좀 좋죠. 이런 거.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좀 길게 보고 있죠. 얘를. 그죠? 이 방에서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이것도 삼성전자 제가 이때죠. 아, 이때 제가 눌림목 십일월, 작년 십일월 칠일 삼성전자 관점 어디였냐? 삼성전자 제가 눌림목을 한번 드렸었는데 잠깐만 찾아볼게요. 아, 여기 있네요. 십일월 이십육일. 어. 십일월 이십육일 딱 요날이죠. 그죠? 아, 요날. 요날, 요날에 제가 이제 여기 이 차, 일 차 지지 저항 자리 이게 반등 나올 것이다. 제가 또 제가 미, 미리 예측을 제가 해드렸었고, 지금부터 이제 신규 진입이 가능한 자리다. 십일월 이십육일. 요때죠, 요때. 그죠? 요때. 그죠? 요때 신규 진입 가능하다. 지지하는 거 보고 제가 드린 겁니다. 그죠? 이때부터 또 이제 폭등이 나왔죠. 몇 프로 올랐냐, 이때부터. 어, 크게 나왔네. 그죠? 어, 크게 나왔고. 어쨌든 삼성전자는 이제 살짝 조정을 받을 수 있으나 다시 또 갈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제가 한 십육에서 한 십팔만 원? 십팔만 원까지 좀 보고 있어요. 일단 어, 여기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번 이제 삼월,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상승장인 거 아시죠, 여러분들? 그죠? 연초 상승장이고, 그 다음에 삼월 이후부터 이제 칠월까지는 개별주 장세, 테마주 장세입니다. 그리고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어, 일월부터 삼월에 주도했던 이 주도주가 다시 부활하면서, 어, 다시 마지막 장을 이끄는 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번에 좀 살짝 담궜다가 먹고 빠지고, 그 다음에 눌림 받을 때 여기서 이제 매수했다가 요때, 어, 파는 그런 전략 해보시면은, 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계좌 정말 좋아질 수 있어요. 어, 그렇게 하시면 진짜 매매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정말 간단하고, 저도 뭐, 뭐 쉽게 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렇게 쉽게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 저만큼 여러분들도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실 줄 저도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제가 여기까지, 아, 일단 원익홀딩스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또 다음 소식에도 또 더 좋은 파동 분석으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제 채널 멤버십도 함께 운영을 제가 하고 있죠. 그래서 요 가입 버튼 누르시면은 요 양봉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기 추천주 제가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실시간 단타반은 제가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 이십 분까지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양봉반은 제가 메이저 수급주, 그죠? 메이저 수급주 제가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편하시는, 아, 원하시는 반에, 어, 이렇게 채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이렇게 또 후원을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이 후원금을 받아서 제가 또 이 주식나눔, 어, 이 회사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자금으로 제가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